당신은 아무도 감히 서지 못한 곳에 선다면 어떤 기분일지 상상해 본 적이 있나요? 눈부시게 아름답지만 한 걸음만 잘못 디뎌도 마지막이 될 수 있는 그런 곳. 불을 뿜는 화산에서 생명을 돌로 바꾸는 호수까지 자연의 가장 거칠고 야생적인 구석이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건 평범한 여행 가이드가 아닙니다. 이건 지구의 거칠고 길들여지지 않은 그리고 위험한 면을 향한 여정입니다. 오늘 피닉스는 여러분을 지구에서 가장 극한의 10곳으로 안내합니다. 무섭고 아름답고 절대 잊을 수 없는 장소들. 돌아오지 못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갈 준비가 되셨나요? 그럼 시작합시다. 10번째, 데스밸리, 미국, 지구가 화로가 되는 곳. 당신을 죽이는 건 더위가 아닙니다. 이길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새들이 날다가 떨어질 정도로 뜨거운 곳에 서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땅은 마른 피부처럼 갈라지고 적막은 뜨거운 바위를 스치는 바람 소리로만 깨집니다. 이곳은 캘리포니아의 데스밸리, 지구에서 가장 뜨거운 곳입니다. 1913년 7월, 여기에 온도계는 섭씨 56.7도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여름이 아닙니다. 생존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사람들이 여전히 온다는 것입니다. 하이커들, 자전거 여행자들, 심지어 웨딩 사진작가들도 말이죠. 왜일까요? 위험 그 자체가 매력인 것이죠. 이 극한의 땅에서는 한 걸음 잘못 디디면 열사병이 단지 위험이 아니라 현실이 됩니다. 휴대폰? 녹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물? 몇 분 만에 사라집니다. 몸? 당신이 위험하다는 걸 깨닫기도 전에 땀 흘리기를 멈출 것입니다. 그런데도 왜 오는 걸까요? 북아메리카에서 가장 낮은 지점인 배드워터 베이슨에 서보고 싶은 마음 때문일까요? 아니면 일출 때의 자브리스키 포인트의 몽환적인 색감 때문일까요? 아니면 그보다 더 깊은 무언가일까요? 데스밸리에서는 단순히 방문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시험받는 것입니다. 과연 당신은 이 불구덩이 속으로 걸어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아홉 번째, 다나킬함몰지, 에티오피아, 지상의 지옥. 다른 행성으로 가는 문이 있다면 바로 여기가 그 입구일 것입니다.
화성도 공상과학도 잊으세요. 진짜 외계 행성을 보고 싶다면 바로 이곳 아프리카 태양 아래 불타오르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바로 다나킬 함몰지입니다. 지구가 스스로를 찢어내는 듯한 장소. 지구에서 가장 낮고 건조하며 뜨거운 곳 중 하나입니다. 움직이는 용광로 같은 땅. 온도는 섭씨 50도가 넘고 풍경은 산성 웅덩이, 유황구름, 녹아내린 암석으로 이루어진 혼돈 그 자체입니다. 공기는 소금, 재, 그리고 인간의 것이 아닌 오래된 무언가의 냄새로 가득합니다. 그리고 땅은 살아있습니다. 쉿쉿 소리를 내고 증기를 뿜으며 인간의 눈으로는 보기 힘든 색으로 빛납니다. 독성 노랑, 폭력적인 빨강, 전기처럼 번쩍이는 녹색. 심지어 미생물조차 살아남기 힘든 곳입니다. 그런데도 이 땅을 걷는 이들이 있습니다. 아파르 부족 사람들은 불타는 하늘 아래 소금 블록을 자르고 날카로운 지각 위를 맨발로 이동합니다. 그들의 삶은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세상을 헤쳐나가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 탐험가들이 오는 이유는 단지 위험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건 바로 신비입니다. 왜냐하면 이곳에서 우리의 가장 오래된 조상 중 하나인 루시가 발굴되었기 때문입니다. 지구의 가장 거친 구석에서도 생명은 길을 찾아냈다는 증거죠. 그렇다면 말해보세요. 과연 당신은 지구의 끝자락에서 단 하루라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덟 번째, 에베레스트산 네팔, 죽음의 지대. 정상에 오르는 건 선택이지만 살아 내려오는 건 의무다. 전설적인 등반가 에드비스터스, 여기는 세계의 지붕입니다. 등반가들에게는 궁극적인 꿈의 장소죠. 하지만 그 장엄한 사진 뒤에는 잔혹한 진실이 숨겨져 있습니다. 에베레스트 산은 해발 8,848m에 이르지만 당신을 죽이는 건 그 높이가 아닙니다. 8,000m 위에 기다리는 것, 죽음의 지대입니다. 그곳은 산소가 너무 희박해 당신의 몸이 천천히 죽어가기 시작하는 곳입니다. 여기서는 한 번의 숨결도 전쟁입니다. 뇌가 붓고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리고 추위는 종이처럼 당신의 옷을 꿰뚫습니다.
경험 많은 등반가들조차 현실 감각을 잃습니다. 어떤 이들은 그냥 주저앉고 다시는 일어나지 못합니다. 다른 이들은 장갑이나 재킷을 벗어버립니다. 저산소증의 이상 증상인 역설적 탈해입니다. 그들은 얼어 죽으면서도 자신이 타고 있다고 느낍니다. 기록이 시작된 이래로 330명 이상의 등반가가 에베레스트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어떤 이들은 깊은 빙하 틈에 사라졌고 어떤 이들은 등산로에 그대로 남아 차가운 공기에 의해 영원히 보존됩니다. 이름은 잊혔지만 시신들에겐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린 부츠, 잠자는 미녀, 독일 여성. 그런데도 왜 사람들은 여전히 오를까요? 왜냐하면 에베레스트는 단순한 산이 아니라 의지와 영혼, 생존을 시험하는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얼어붙은 침묵 속에서 어떤 이들은 마침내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듣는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내가 당신에게 묻겠습니다. 정상에 오르는 것이 목숨을 대가로 치러야 할 일이라면 당신은 여전히 첫 발걸음을 내디딜 수 있겠습니까? 일곱 번째, 아마존 열대우림, 자연의 초록 미로. 당신이 아마존을 걷는 게 아닙니다. 아마존이 당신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이곳은 광대합니다. 거칠고 야생적입니다. 그리고 살아 숨쉬는 존재처럼 맥동합니다. 550만 평방킬로미터 이상에 걸쳐 아마존 열대우림은 9개국을 가로지르며 지구 산소의 20%를 만들어냅니다. 하지만 울창한 수관과 평화로운 강에 속지 마세요. 이 정글은 엽서 속 천국과는 거리가 멉니다. 한 걸음 들어서면 지도 없는 미로에 갇히게 됩니다. 한 번만 길을 잘못 들면 수백 명의 탐험가들처럼 당신도 흔적 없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현대의 GPS 기기조차 여기서는 작동이 어렵습니다. 나무들이 신호를 막고 정글은 소리를 삼켜버립니다. 그리고 위험은 사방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길이 9m가 넘는 아나콘다, 쏘이면 총에 맞은 것 같은 고통을 주는 총알개미, 단 한 방울의 독으로 10명을 죽일 수 있는 도깨구리. 기생충도 잊지 마세요. 피부, 폐, 심지어 뇌 속에서 살아가는 미세 침입자들.
하지만 어쩌면 가장 소름 끼치는 건 당신을 사냥하는 것이 무엇인지 절대 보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재규어는 소리 없이 추적하고 카이만 악어의 눈은 달빛 아래 빛나며 심지어 강조차 당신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 피라냐, 전기뱀장어, 그리고 아무 소리 없이 몸을 끌어당기는 검은 물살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초록지옥은 수천 종의 미발견 생물, 고대 부족들, 그리고 과학이 아직 밝혀내지 못한 비밀들을 품고 있는 곳입니다. 그렇다면 질문하겠습니다. 자연의 심장이 있다면 그 심장이 야생적이고 길들여지지 않았으며 완전히 예측 불가능하다면 당신은 그 속으로 들어갈 용기가 있습니까? 여섯 번째, 나트론 호수, 탄자니아, 석화의 호수. 모든 거울이 반영을 보여주는 건 아닙니다. 어떤 거울은 죽음을 보여줍니다. 탄자니아 북부 케냐와의 국경 근처에 삶의 반짝임이 아닌 훨씬 더 섬뜩한 무언가로 빛나는 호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나트론 호수, 너무도 으스스하고 현실 같지 않아 고딕 회화의 한 장면처럼 느껴지는 장소입니다. 처음 보면 아름답습니다. 표면은 염분을 사랑하는 미생물과 광물 침전물 덕분에 붉은색, 주황색, 분홍빛으로 빛납니다. 하지만 그 아름다움 아래에는 훨씬 더 위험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나트론 호수의 수온은 60도까지 올라가며 알칼리성 수치는 10.5까지 이를 수 있습니다. 암모니아에 가까운 부식성입니다. 이 물은 피부를 태울 수 있고 동물의 눈을 멀게 만들며 죽은 생물을 보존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보존입니다. 호수에 떨어진 새나 박쥐는 단순히 익사하지 않고 석화됩니다. 그들의 몸은 기묘한 석상으로 변하며 시간 속에 얼어붙습니다. 사진작가 닉 브란트는 이들의 미라화된 잔해를 호숫가에 남겨진 유물처럼 담아냈습니다. 그런데도 생명은 존재합니다. 수천 마리의 홍학들이 이곳에 둥지를 틉니다. 그들은 다리 피부가 단단하여 독성물의 면역입니다. 그들은 죽음에 둘러싸인 채 호수 가장자리에서 춤을 춥니다. 이곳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공포 사이에 아주 얇은 선을 그리는 곳입니다. 그래서 내가 묻습니다. 당신이 이 핏빛 호수의 가장자리에 서서 돌이 되어버린 새를 바라보고 있다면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겠습니까?
다섯 번째, 아오키가하라 숲, 일본 나무의 바다. 어떤 숲은 속삭입니다. 하지만 이 숲은 당신을 보내주지 않습니다. 장엄한 후지산 기슭에는 너무나 빽빽하고 소름 끼칠 만큼 조용한 숲이 있습니다. 그곳은 동화 속 이야기보다 더 어두운 명성을 가지고 있죠. 이곳은 아오키가하라. 일본에서는 주카이, 즉 나무의 바다로 불립니다. 그러나 세계는 이 숲을 이렇게 부릅니다. 자살의 숲. 햇빛조차 이끼 낀 땅에 거의 닿지 않습니다. 공기는 무겁고 새소리도 바람도 없습니다. 단지 침묵뿐, 깊고 억누르는 듯한 침묵. 너무 조용해서 당신의 심장 소리가 가장 크게 들릴 정도입니다. 이 숲은 단단한 화산암 위에 자리 잡고 있으며 강한 자력을 가진 철 성분 때문에 나침반과 GPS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등산객들은 몇 분 만에 길을 잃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나뭇가지에 끈이나 리본을 묶습니다. 자신을 되돌아가게 해줄 유일한 생명줄입니다. 하지만 혼란스러운 건 지형만이 아닙니다. 아오키가하라는 일본 전통 설화 속 영적 무게를 지닌 장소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곳이 유령들, 삶과 죽음 사이에 갇힌 불안한 혼령들에게 사로잡혀 있다고 믿습니다. 현지인들은 경고합니다. 길에서 벗어나지 마세요. 침묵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절대 혼자 가지 마세요. 일본 당국은 가족을 떠올리라는 경고문을 세우고 순찰을 강화했음에도 불구하고 해마다 수십 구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하지만 이 숲은 어둠만 있는 곳은 아닙니다. 얼어붙은 용암 동굴, 에메랄드빛 산책로, 그리고 기억보다 오래된 나무들이 있는 아름다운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단지 자연을 마주하는 장소가 아니라 당신의 영혼과 마주하게 만드는 공간입니다. 네 번째, 캄차카 화산지대, 러시아, 얼음 아래의 불. 얼음과 불이 만나는 곳, 지구는 진짜 힘을 드러낸다. 러시아의 극동, 도로도 철도도 닿지 않는 외딴 곳에 거의 아무도 본 적 없고 더 적은 이들만이 이해하는 땅이 있습니다. 이곳은 캄차카 반도, 빙하와 불의 경계에 찢긴 땅입니다. 300개가 넘는 화산이 있으며 그중 29개는 아직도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화산 활동이 격렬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여기선 겨울에도 땅에서 김이 납니다. 눈더미 옆으로 용암이 흐르고 간헐천은 얼어붙은 땅을 뚫고 마치 지구의 분노처럼 분출됩니다. 그중 가장 두려운 존재는 해발 4,750m를 넘는 유라시아에서 가장 높은 활화산, 클류체프스카야 소프카입니다. 이 화산이 분화하면 화산재 구름이 15km 상공까지 치솟고 주변 계곡엔 용암 조각이 비처럼 쏟아집니다. 하지만 화산만 위험한 건 아닙니다. 지진이 대지를 흔들고 독성가스가 균열에서 휘윗거리며 새어나오며 열수는 사람을 삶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캄차카는 용기 있는 자들의 낙원입니다. 하이커들, 화산학자들, 그리고 거칠고 날것의 자연을 갈망하는 모험가들에겐 말이죠. 도시도 인파도 없습니다. 오직 깨어있는 지구의 포효만이 들릴 뿐. 자, 만약 당신이 불빛이 피어오르는 분화구를 바라보며 산등성이 위에 서 있다면 뒤돌아설까요? 아니면 한 걸음 더 다가갈까요? 세 번째, 마디디 국립공원, 볼리비아, 지구에서 가장 위험한 정글. 이 정글에선 동물보다 식물이 먼저 당신을 죽일 수 있습니다. 아마존 분지 한가운데 에덴 동산처럼 보이지만 그보다 훨씬 사악하게 행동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은 마디디 국립공원, 지구에서 가장 생물 다양성이 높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면적은 19,000 평방킬로미터, 11,000종이 넘는 동식물들이 서식합니다. 하지만 숫자에 속지 마세요. 이곳의 덩굴, 잎, 동물 하나하나가 방어 메커니즘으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잘못된 나무를 만지면 피부에 붉은 물집이 솟아오르고 잘못된 꽃에 스치기만 해도 몸 전체가 몇 시간 동안 마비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시냇물 한 모금도 위험합니다. 기생충이 당신 몸속으로 기어들어와 절대 떠나지 않으려 하죠. 그리고 동물들, 재규어, 도깨구리, 흡혈박쥐, 그리고 단 한 번의 물림으로 당신을 환각 상태로 만드는 맹독 곤충들. 한 탐험가는 이곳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마치 진화가 지루해져서 고통으로 장난을 치기 시작한 정글.
그런 위험 속에서도 이곳에는 원주민 부족들이 조화롭게 살아갑니다. 치유와 죽음을 가르는 고대의 지식을 지닌 채 말이죠. 과학자들에게 마디디는 금광입니다. 하지만 준비 없는 이들에겐 함정입니다. 그렇다면 묻겠습니다. 만약 아름다움이 독 속에 숨어 있다면 당신은 여전히 그 초록 속으로 발을 들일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메라피화산, 인도네시아, 불의 산. 속삭이지 않는다. 경고하고 곧 분출한다. 자바섬 중앙 마을과 논 위로 우뚝 솟아있는 절대 깊은 잠에 들지 않는 화산이 있습니다. 메라피화산, 이름 그대로 불의 산이라는 뜻. 세계에서 가장 활동적이고 치명적인 화산 중 하나입니다. 기록된 역사 속에서 80번 이상 분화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분화하면 단순히 폭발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을 삼켜버립니다. 가장 두려운 무기는 화쇄류, 섭씨 수백 도의 뜨거운 가스와 재가 시속 100km가 넘는 속도로 산 아래를 질주합니다. 살, 나무, 철까지도 녹일 정도로 뜨겁습니다. 2010년 한 번의 분화로 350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고 전체 마을이 화산재에 덮였으며 40만 명이 넘는 주민들이 대피해야 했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계속 돌아옵니다. 왜일까요? 화산은 빼앗는 만큼 베풀기 때문입니다. 분화 후 남겨진 흙은 비옥하여 농사에 완벽하고 그 신성한 존재는 지역 신앙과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많은 자바 사람들에게 메라피는 단순한 산이 아니라 살아 숨쉬는 영혼입니다. 매년 마을 주민들은 그 경사로 올라가 선물과 기도를 바칩니다. 우리의 집을 지켜달라고. 하지만 화산은 항상 귀 기울여 주지는 않습니다. 어떤 날엔 단지 연기 한 줄기일 뿐 조용하지만 다른 날엔 하늘이 검게 물들고 땅은 떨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그 상이슬게 서 있고 발밑에서 땅이 진동한다면 과연 그 고요함을 믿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버뮤다삼각지대, 선박이 사라지는 곳. 어떤 곳은 당신이 방문하는 곳이다. 하지만 어떤 곳은 당신을 삼켜버린다. 마이애미, 버뮤다, 푸에르토리코를 잇는 50만 평방킬로미터의 대서양 바다 위에 논리조차 사라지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곳이 바로 버뮤다삼각지대. 선원과 조종사 모두를 소름 돋게 만드는 이름입니다.
지난 한 세기 동안 50척 이상의 배와 20대의 항공기가 조난 신호도 없이, 잔해도 없이, 생존자도 없이 이곳에서 사라졌습니다. 1945년 미 해군의 폭격기 5대, 플라이트 19, 삼각지대에 들어간 뒤 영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들을 구하려 보낸 구조기 역시 같이 사라졌습니다. 설명은 다양합니다. 항해 장비에 혼란을 일으키는 자기 이상 현상, 혹은 메탄가스 폭발, 갑작스러운 이상 기후, 30m 높이의 괴파까지. 그리고 또 하나, 외계인 납치, 시간 왜곡, 해저 포털이라는 속삭이는 이론들. 하지만 모든 미스터리 속에서 한 가지 사실은 남아 있습니다. 지구상의 그 어떤 지역도 이렇게 작은 범위 안에서 이토록 많은 실종 사건이 일어난 적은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일부 조종사는 이 지역을 비행하지 않으려 하고 선박들은 경로를 우회하며 일부 여행객은 오히려 이곳에 이끌립니다. 왜냐하면 위험과 미스터리는 이상하게도 우리를 부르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